새벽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칠월의 암송구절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 아멘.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라. 아멘. 날마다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를 더욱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걱정, 염려 사라지고 오직 주의 평강으로 채우시고 우리를 지켜 주옵소서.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교회를 한 몸으로 부르신 하나님, 함께 모여 예배하며 기도하기에 힘쓰는 거룩한 공동체 되게 하소서. 예배를 사모하며 예배의 기쁨을 누리며 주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되게 하옵소서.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목장 안에 하나 된 마음을 주시고 서로를 위해 기도의 분량을 채우며 사랑의 수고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귀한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단기 봉사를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다시 재개하는 단기 봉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지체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다녀오게 하시고 각 팀의 모든 일정 속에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일학교 여름 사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들이 주일학교 여름 사역을 통해 주의 말씀을 잘 배우고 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풍속을 쫓지 않고 거룩하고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힘을 얻게 하옵소서. 준비하고 진행하는 모든 손길 위에 주의 큰 은혜가 내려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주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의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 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순례자입니다. 성경은 저와 여러분을 일컬어 순례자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거류민 나그네로 지칭을 하고 있는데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세상 속에서 그리고 이 세상 나라의 일원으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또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지요. 참 복잡한데요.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순례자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순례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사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오늘은 이 말씀으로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순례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선 첫째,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정체성을 분명히 하라. 이 세상 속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는 이 편지를 수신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이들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우선 베드로는 성도들을 나그네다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십일 절에는 거류민과 나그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거류민과 나그네는 그 지역의 시민은 아니지만 그곳에 거주하고 있는 시민들과 더불어 사는 계층을 의미합니다. 즉, 세상과 완전히 동떨어져 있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세상과 같은 생활 양식으로 살지 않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베드로는 성도들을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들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을 보면 이런 문구가 있는데요. 오시는 날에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 표현은 예수님의 재림을 뜻하는 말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 세상 속에 있는 성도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임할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상기시켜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성도란 이 땅 가운데 살지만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임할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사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이죠. 정리하면 베드로에게 성도란 이 세상 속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순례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베드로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순례자들입니다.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을 등지고 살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 세상 속에서 살아야 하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세상이 전무인 마냥 이 세상 가운데 안주하며 살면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 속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그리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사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여러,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정체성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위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은 이 세상에 뿌리를 내리며 안주하며 사는 정착민으로 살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아니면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순례자로 살고 계십니까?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을 확실히 하고 견고하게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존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살지만 이 세상의 법과 질서를 존중하며 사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일러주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우리가 흔히 오해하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 세상과는 완전히 등지고 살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과는 우리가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은 너무 악하기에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배우거나 따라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신앙을 지키기 위한 결연한 모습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베드로 사도는 그들의 제도와 법을 존중하고 순종하라고 가르치죠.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해 보낸 총독에게 하라. 베드로는 인간의 모든 제도에 순종하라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면서 예를 들어 위에 있는 왕이나 총독들에게 순종하라라고 가르쳤죠. 그런데 우리는 이 지점에서 조금은 충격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말하는 왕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그 왕이 보낸 총독은 누구입니까? 바로 로마의 황제와 로마의 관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교회와 성도들에게 어떻게 했죠? 이들은 교회와 성도들을 박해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만들어 놓은 제도에 순종하라니요. 어쩌면 이 말씀은 당시 박해를 받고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적잖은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왜 베드로 사도는 인간의 모든 제도에 순종하라라고 가르쳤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선하거나 옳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도가 이 세상의 제도와 법을 따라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때문입니다. 우리 십삼 절 한번 볼까요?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베드로 사도는 이 세상의 법과 하나님을 연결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의 제도와 법을 따라야 하는 것은 주님을 위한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렇다고 하면 왜 이 세상의 제도와 법을 순종하고 따르는 것이 주님을 위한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모든 권세와 권위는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스스로 설 수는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만 설 수가 있죠. 즉 악한 권세, 권력이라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을 통해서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사도 바울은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렇기에 성도는 하나님이 세우신 권세, 제도와 법, 법에 존, 법을 존중하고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의 제도와 법을 존중해야 하는 것은 결국 이 세상도 우리가 변화시켜야 할 곳이기 때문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면에서 성도의 목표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드러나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적극적으로 소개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도는 이 세상의 제도와 법을 존중하며 그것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이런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서 있는 이, 이 세상, 이곳은 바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면서 나라가 세운 법과 질서, 규범을 모범적으로 따르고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더 성실하게 지켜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으셔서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세상의 질서와 법을 존중하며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인데요. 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앞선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순례자들은 정체성을 분명히 하되 우리가 속한 세상의 질서와 법을 존중하고 순종해야 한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며 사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그리 길지 않은데 오늘 본문 안에 선, 선행이라는 말이 반복해서 자주 등장한다는 것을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왜 사도 바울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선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본문에서 우리의 선행이 어떤 결과를 낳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행하는 선행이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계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행하는 선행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귀한 밑거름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한번 십오 절을 볼까요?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베드로 사도는 우리의 선행이 어떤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는 도구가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성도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의 비난과 박해, 조롱을 받을 수밖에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왕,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를 믿고 소망하며 그 법을 따라가며 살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을 행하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가 증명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선을 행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도 로마서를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선으로 악을 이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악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것은 그 어떤 강력한 지식과 능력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세상의 높은 지위에 오르는 것도 아닙니다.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처럼 이 세상을 품고 이 세상을 사랑으로 섬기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이 세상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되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 선으로 악을 이기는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순례자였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순례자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첫째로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우리가 속한 사회의 제도와 법, 질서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무엇이었습니까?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성도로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아닌 예수님을 닮아 이 세상을 향해 선을 베푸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으셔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순례자의 그 길을 잘 걸어, 걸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